SSD 교체를 하고 싶다고요? 뜯을 수 있는 건지 찾아보셨다는 거네 일단. 잠깐만요.
네.
근데 이 경첩이 왜 이렇게 약하죠? 알고 있죠? 일단 하기 전에 보여드릴, 쑥 내려가 버리잖아요. 원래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쑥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약한 부, 그러니까 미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왜냐면 노트북을 분해를 하면은 다 뜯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어 안 이랬는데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게, 쑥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아, 네. 아,
예, 미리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나사가 많기는 한데 한번 열었던 적이 있나요, 이거를? 아까 사진 따는 거 한번 보여줘보세요.
어,
잠깐만.
아니요, 이거 에이에스를 받은 거.
우리 작은 도라이버 다 어디 갔대? 짧은, 어, 여기 있네. 나사가 뭐 좀 귀찮게 여기저기 있지만 뜯는 것 자체는 어려울 것 같지는 않기는 해요. 사진 한번 볼까요?
아니요, 이거 그냥.
아니, 아, 노안이 되면 어두워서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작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네.
어, 안 밝혀도 돼요. 나, 나 지금 좀 무시당했다 지금. 네, 딱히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켜지는지 먼저 확인하고 정상 작동하는 건지 확인하고요. 아, 이게 노트북 연식이 조금 있어 보이... 예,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 하드디스크 가격이 뜰 거예요. 공인비가 더해질 거예요. 사타라고 돼 있는 거 있죠?
네.
사타라고 돼 있는 것 중에서만 고르셔야 돼요. 예. 용량은 이백오십이면 충분한 거죠? 요 딱 세 가지 중에서 하시면 돼요. 멀리서 오셨나요?
아니요?
고무마개 밑에도 있, 있, 아니요, 있는데 고무마개 밑에도? 여기도 다 나사가 있어. 여기도, 여기는 없겠다. 아, 여기는 없을 것 같네.
고무마개가 있었던
예, 그러니까 이건 나사를 빼고 넣고 하면서 접착력이 떨어져 가지고 아마 떨어져 나가 버렸던 것 같네요. 여러 번 뜯었나 본데. 근데 이걸 뜯어서 뭐 할 게 없었을 건데 뭘 했다는 거죠? 수리를? 헤라 있나? 그 토로 누나 거기 근처에 있나?
없는데요? 다 여기 어딘가에다 던져놨어. 여기 있네.
어, 걸어놔야 되겠다.
여기 안
아, 이게 안 풀었다고요? 아, 지금 지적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장갑을 끼시게.
아, 장갑 끼고 하려고.
아, 네, 죄송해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깜빡 까먹을 수도 있지. 음. 자, 빠진 데 없죠, 이제? 음. 노트북 플라스틱은 아직 한 번도 깨인 적은 없어요. 근데 여기 이건 이렇게 부숴먹은 적이 있어. 음, 이거 너무 안 눌러도 돼요.
아, 아, 네네.
<laughs> 안 눌러도 돼요. 자, 너 또 깜빡했다. 자꾸 깜빡한다. 음, 하나 더 남았네. 또 지적하려고 그랬죠?
아니요,
어, 아닌데, 또 지적하려고 한 것 같은데.
아니요, 저.
어, 음.
어째 저랑 대화할 때랑 목소리 톤이 다르죠?
니하고 할 때하고 손님들하고 할 때하고 톤이 다르냐? 손님이니까 상냥하고 친절하게 해야지.
여자 손님이라서 그런가?
아니야, 절대 아니야. 니, 니가 아직 나를 사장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너그 사장은 항상 공평하다. 남자 손님 그런 거 안 따진다.
하하하하하하하하.
자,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음. 잠깐만요.
하하하.
아니, 지금 하드 가지러 가는 거야? 하드 가지고.
하하하하하하하.
그건 뭔데? 니 쓸 일이 있나 지금?
하하. 아, 아니죠. 아, 아.
야, 좀 지나가야 돼. 아, 그거 만지고 있어서 그냥 조심해.
이런 거 막 자꾸 조립해주고 받아주고 그러지 마. 그러니까 자꾸 들어오잖아.
사장님이 받으신 건데.
이건 네가 받았거든.
기억 안 나는데 얘.
네가 어저께 야, 내일 증건이 오거든 한번 물어보자. 누가 받았는지. 재고 다 했나? 계속 안 서 있어도 되는데 부담스럽게.
아, 네, 아이고.
어디서 부담 부, 아 궁금해서요? 뭐 나사 쪼고 채우는 건데 궁금할 게 뭐 있노? 아, 아, 예, 뭐 봐요. 봐, 봐도 되는데 이제 가끔은 우리가 이제 이야기하는 게 작업들 이렇게 놔준 것도 사실은 뭐 필요하시면 보라는 의도로 해놓긴 했는데, 문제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손님들 중에서 이제 그냥 봐주시면 괜찮은데, 이제 작업 저나 우리 직원들이 작업을 하는데 옆에서 계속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뭐예요? 어, 이거 나사 좀 덜 쪼아야 되는 거야. 더 쪼은, 어, 너무 심한 거 바뀐 거 아니에요? 뭐 방향이 틀린 거 아니에요? 이런 소리 계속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런 거지. 동생 보고 라면 끓이라 해놓고 앉아 그냥 가만히 지가 끓여서 기다리든지 가갖고 계란 넣었나, 스프부터 넣어야 되는 거 아이가, 막 이런 거 있잖아. 예, 그런 것 때문에 수술할 때도 그런, 그래서 보호자들 못 들어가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가만히 보고 계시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제 보면서 오 막 이러고 하면은 작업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별거 아니지만 같이 당황하는 수가 있어서 그런 거니까. 아까 뭐 나사 안 빠진 거 이야기해 준 그런 거는 좋아요. 음. 근데 요거는 지금 접착력이 완전히 떨어져 버렸어요. 이거는 버릴게요. 이거는 배터리 선이에요. 요 배터리가 전원이 켜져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거를 분리를 안 하고 꽂으면 쇼트가 나가지고 터져버리는 고장이 많이 나요. 그래서 반드시 이걸 분리하고 꽂고 나서 다시 꽂는. 이거 배기로 할 거지?
네, 그냥 전에 하던 것처럼.
음, 전면 배기?
그렇죠.
아, 그 또 전면 배기 하면 또, 어, 전면 흡기 안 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근데 전면 흡기로 하면 이제 전면 배기 안 했다고.
<laughs> 그, 그러면 또 상단 흡기 안 했다고 하고 상단 배기, 아, 이거 머리 아파 죽겠다. 자, 자,
유튜브 보면은 지금 oh my god.
미쳤다.
왜요? 배터리 연결 안 했죠.
조금 전에 설명하면서 배터리 선 다 작업하고 꽂아야 된다 해놓고 또 안 꽂았다. 누구 탓이고 그러면? 작업하는데 말 시킨 사람 탓이지? 누가 말 시켰는데 작업할 때 앞에서.
누군데요? 누군데요? 누가 사장님 작업하는데 말 걸었어요?
내가 금방 이야기 해놓고 그걸 안 했다. 아, 진짜 바보 같네. 아, 다, 다 재고 조사 다 했나? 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요. 저 좀 급한 게. 보자. 멍청하게. 꼭 같은 일 두 번 하잖아. 근데, 어, 잠깐만. 아, 같은 일 두 번 했으면 공인비도 두 번 받을 수 있는 거 아이가?
아니요.
왜? 일을 두 번 했는데. 아, 이리 되네. 잠깐만. 깨지네. 잠깐만요. 어허. 잠깐만 있어보세요. 안에 뜯어서 청소를 한번 해봐야 되려나? 음, 좀 이상하네요. 한번 뜯어서 안에 한번 재조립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볼게요. 뭐 딱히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사장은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센터를 한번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해볼 수 있는 건 먼지밖에 없거든요. 한번 해보고 센터에서 한번 판정 한번 받아보고, 어쨌든 우리가 손을 대다가 나타난 증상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책임을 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일단은 한번, 한번 볼게요. 음, 조금만 말려갖고 한번 켜볼게요. 예. 보자. 오, 화면이 그렇게 되네 계속.
삼십 분 있다 내려오면 갖고 와주세요.
네, 잠깐만요. 여기다가 성함이랑 전화번호 한번 주세요.
여기가 이게 건드려졌나?
그러면 한 삼십 분 뒤에.
한 삼십 분 정도요?
네.
어, 그러네. 마찬가지네. 아, 이거 골치 아프네. 보자. 어허, 잠깐만.
교체하지 말라.
하드를 이렇게 살살 다시 연결해 갖고 한번 다시 켜볼게요. 음, 여기 어디가 눌리지나? 별별 이상한 일이 많이 생겨서 여기 살짝 잡고 있어야 되고요. 자, 살짝 열면 안 되거든요. 지금 경첩 부분이 여기, 여기, 아니 여기 말고 여기, 여기는 괜찮아. 여기는 괜찮아. 여기서 어? 지금 괜찮죠? 하드가 넣으면서 어디가 걸렸나 보다. 지금은 색깔이 멀쩡하잖아, 그죠? 나사를 쪼으면서 눌리지면서 그래픽카드 부분이 어디가 눌리나 봐요. 살살 쪼아 볼게요. 안 빠질 정도로. 이게 안 되면 우리가 곤란한 거거든, 그제? 사실 너무 오래된 컴퓨터들은 우리도 만질 때 좀 되게 겁나는 게 있어. 겁나겠죠. 이렇게 세게 펴면 안 돼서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색깔 괜찮죠, 이제?
네.
괜찮죠?
네.
아, 알겠습니다. 한번 다시 쪼아갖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우, C급했네. 근데 이제 또 완전 뚜껑까지 덮어갖고 한번 더 켜봐야 C급인지 아닌지 알지. 컴퓨터 가게 하면서 최고 겁날 때가 이제 이런 거예요. 우리 나는 직업을 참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내가 공부를 그렇게 뭐 잘하지는 막 열심히 하지도 않았지만, 만약에 공부를 진짜 잘해갖고 내가 의사 선생님이 됐다 쳐봐봐. 의사 선생님이 됐는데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정말 힘들겠죠, 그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생명인데, 수의사나 뭐 의사같이 이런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자동차는 잘못했는데 하다가 사고 나면 사람이 다치잖아. 근데 컴퓨터는 사실 사람이 다치지는 않거든요. 정 안 되면 돈으로 땜빵이 돼요. 센터 가서 센터 드는 비용을 내가 드릴게요 하고 하면 되니까 그거는 참 다행이에요. 사람이 다치는 일이 아니라. 근데 이런 거, 나는 이런 거 한번 겪을 때마다 와, 의사 선생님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어, 예, 뭐 하나 빠졌었죠. 예, 고맙습니다. 예. 삼성 SSD 열 개 왔을 거야. 아까 학생 어디 멀리서 왔나요?
네, 학생 아니에요, 저.
어. 아, 봐, 또 깨지네. 저쪽에 뭐가 눌리나 보다. 잠깐만요.
어,
지금 괜찮게 나오거든요. 뚜껑을 덮으면은 어딘가가 눌리지는 것 같아요. 괜찮거든? 켜져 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한번 살짝 덮어 볼게요.
이게 따위에게 낚이다니, 아 진짜 화난다.
근데 뒤에 꽂았나?
아니요, 이렇게 공멸을 해갑니다.
자, 한번 켜볼게요. 나사는 안 좋은 상태고, 제가 지금 괜찮잖아, 그지? 자, 켜져 있는 상태에서 나사를 하나씩 쪼아 볼게요. 요 위, 위쪽, 지금 제가 화면을 보면서 할 건데, 위쪽 경첩 부분이 중요하니까 경첩 부분부터 먼저 채우고, 하나씩 꽂으면서 화면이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네.
어딘가에서 눌러지는, 아까 말한 선은 와이파이 선이라, 그것도 제가 아까, 아이고, 지금 생긴다. 잠깐만요. 어? 여기를 채우니까 그래 되네. 여기 한번 봐볼래요? 나사를 한번 채워볼게요. 여기를 딱 채우면 뭔가 눌려지면서 어떤 스트레스가 가는 것 같기는 해요. 이때까지 어떻게 잘 버티고 있던 게 오래된 컴퓨터, 오래된 부품들은 먼지 청소하다가 고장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실제로. 이게 또 깨진다, 지금 아래쪽에 여기.
어,
왜 이게 이쪽이다. 이쪽을, 아, 보세요. 보이죠? 내가 쪼아 볼게요, 여기를. 이쪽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 이쪽에 어디 선이 묶이는 데 있는지 한번 봅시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왜 받아라고 그랬어?
당연히 받으시죠.
그지?
이건 제가 받았어요.
그래, 그건 네가 받은 거 확실하지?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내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 지금. 야, 근데 이건 진짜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지.
화이팅!
그냥 단순히 SSD 교체인데 이런 일이 생겨버리면. 잠깐 이쪽을 한번 볼게요. 이쪽에 어디 뭔가가, 어쨌든 이쪽에 뭐가 이상이 있다는 거는 지금 괜찮다, 그죠? 여기가 원체 지금, 잠깐만, 이게 눌려지는 것 같은데 지금 뚜껑을 덮을 때 여기가 눌려지는데, 뭐 이래 본다고 알겠, 알 건 아닌데, 어 잠깐만, 혹시 이거 이래 돼 있었던 건가? 그죠? 여기거든. 그 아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있네. 이걸 위로, 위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혹시 이게 눌려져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서
네,
켜볼게요. 음, 일단 깨지지는 않아요, 여기서는. 근데 나사를 쪼아봐야죠. 이쪽부터 한번 쪼아볼게요. 아까 여기부터.
네.
지금 현재 꽉 쪼아도 이상은 없어요. 그게 아마 칩에 눌려, 아닌데 확신, 다 하기 전에 확신하지 말자고요.
네.
음, 아까도 됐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까지는 괜찮아요. 아유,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잠깐만요. 일단 경첩 부분은 다 채웠고 꾹꾹 눌러볼게요, 뒤쪽을. 일단은 괜찮아요. 아니, 아직 다행이라고 하지 말고.
<laughs> 네.
어, 다 보고. 그게 눌려져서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아우, 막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 뒤통수가 엄청 아프대 지금. 아니, 신경 쓰니까. 음, 그렇겠죠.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말은 느긋느긋하게 하지만 장사 일 년이든 장사를 십 년 했든 이십 년 했든 이런 상황을 만나면은 사실 다 긴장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음, 음, 다행이다라고. 진짜 다행인지 아닌지 한번 봅시다.
지금은 괜찮아요. 한번 살짝 살짝 눌려볼게요.
네.
살짝 살짝 눌려보고 리부팅도 좀 해보고. 아유. 네, 아까 와보시겠어요? 네, 컴퓨터는 잘 된 것 같고, 어, 자, 요거 안에 자료 한번 찾아가 볼게요. 다음부터 이제 이런 거 갖고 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응?
돼요.
감사합니다.
다음부터 이런 거 갖고 오면 이렇게 무서운 거 있잖아. 이런 건 평소에 그 미워하던 아저씨 있지? 예, 그런 데 갖다 주면 돼, 학생. 아, 학생이 아니고 직장인이죠?
네. 네. 아니, 괜찮아요.
어, 어쨌든.
네.
음, 그래, 학생이라고 합시다.
네.
음. 자, 이제 여기 있는 자료들을 내 문서하고 바탕화면 쪽에 접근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니까 하시면 돼요. 일단 여기다가 백업이라고 만들어 놓을 거고, 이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이쪽 왼쪽 폴더로 옮기시면 될 거예요. 의자 하나 갖고 와서 앉아가지고 자료 넘기도록 하세요.
네.
음.